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600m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5경주 아이스퀘어 호텔 후원 기념경주입니다. 6번 파인드림 출발이 다소 더뎠습니다. 5번 위시미럭의 최은경 기수가 낙마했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아임유어 파더와 11번 팡팡히어로, 그 안쪽으로 9번 끝판여왕이 자리합니다. 11번, 9번 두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 보렐리 기수가 기승한 11번 팡팡히어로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 김동현 기수가 맞추는 9번 끝판여왕, 바깥쪽에서는 다실바 기수 기승한 10번 아임유어 파더가 따르면서 11번, 9번, 10번 세 마리 앞서 있고 그 뒤를 7번 중앙의 장수, 8번 퀸엘레강스, 그리고 안쪽 2번 신천여망 등이 따릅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3코너를 돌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11번 팡팡히어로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마신 정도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0번 아임유어 파더가 2위로 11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안쪽에서는 9번 끝판여왕, 바깥쪽에서는 8번 퀸엘레강스, 그 가운데로 7번 중앙의 장수가 따르고 그 뒤 1번 메이비 플래시, 3번 골드블루 등이 추격합니다. 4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11번 팡팡히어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바깥쪽에서 10번 아임유어 파더 따르고 안쪽에서는 9번 끝판여왕, 11번, 10번, 9번 1, 2, 3위 순위 변동 없고 그 뒤를 8번, 3번, 1번 등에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풀어갑니다. 앞서 있는 말은 11번 팡팡히어로입니다. 11번 팡팡히어로의 뒤를 바깥쪽에서 10번 아임유어 파더가 따르고 있습니다. 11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8번 퀸엘레강스와 9번 끝판여왕, 그리고 3번 골드블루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11번 팡팡히어로입니다. 11번 팡팡히어로를 바깥쪽에서 10번 아임유어 파더가 거리차를 좁혀오고 안쪽에서는 3번 골드블루와 4번 쾌속바람 자리에 있습니다. 선두는 11번 팡팡히어로, 바깥쪽 10번 아임유어 파더, 11번 팡팡히어로, 11번, 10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3번 골드블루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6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5경주 11번 팡팡히어로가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자리 지켜내면서 결승선.